번째로 사역계획서입니다. 사역계획서도 제가 길게 말씀드릴 내용은 없어요. 제가 생각할 때 원서를 받는 사람이 사역계획서를 보는 포인트는 한 가지일 것 같습니다. 이 사람에게 창의적인 사역이 있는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청소년 사역, 뭐 아이들 심방하고 수련회 은혜롭게 진행하고, 이것은 전국에 있는 교회의 모든 사역자들이 다 하고 있는 것이고 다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이 사역자에게 있는 어떤 특별한 장점이나 창의적인 사역들이 있었는가? 우리 교회에 왔을 때 조금 더 창의적인 사역 뭘 할 수 있을까? 이것이 사역계획서를 보는 관점일 것 같아요. 저도 오랜만에 제 사역계획서를 열어봤는데요. 이천십칠 년, 어, 제가 이천십팔 년에 부임을 했는데 이천십칠 년에 분당우리 교회는 아무래도 좀 큰 교회다 보니까 제가 분당우리 교회에 들어가서 각 부서들의 사진들과 여러 가지 올라와 있는 어떤 공문들이나 자료들을 보면서 분당우리 교회 사역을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제 나름대로는 이천십칠 년 분당우리 교회 고등부 사역 스케줄을 참고해서 제가 하고 싶은 사역들을 덧붙여서 한번 작성해 봤습니다. 라고 요거 한번 읽어주세요 라고 적어놨네요. 그리고 기존의 분당우리 교회에서 제, 진행한 사역은 검정 글씨로 썼고, 제가 가서 하고 싶은 새로운 사역은 파랑색 글씨로 기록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자기소개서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읽는 사람을 배려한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 궁금한 게 뭘까? 나에게 창의적인 것이 있는가? 이게 궁금할 텐데 그거 제가 파랑색으로 썼습니다. 이 이야기 하는 거죠. 그러나 제가 교회 분위기를 모르고 또 예산을 모르고 사역계획을 했기 때문에 제 이 사역계획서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제가 부임하면 무조건 이렇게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제가 부임을 한다면 인수인계 과정을 통해서 부서의 분위기를 면밀하게 파악한 다음에 조율할 계획입니다. 이런 유연성에 대해서도 제가 언급을 하고 어, 사역계획서를 적었네요. 저는 어떤 사역을 하겠다고 <laughs> 적었었나요? 어, 한 달 동안 애들 반별로 빠르게 다 만나겠다. 그 다음에 뭐 사랑의 집배원은 이제 교사들끼리 릴레이로 서로의 집을 방문해서 선물 주는 뭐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 안 했습니다. <laughs> 교사 심방 하겠습니다. 교사 심방 뭐, 어, 부임하자마자 바로 했고요. 그 다음에 사역 동아리, 그다음에 청소년부 교사 세미나, 뭐 스쿨 파송 예배, 이거는 이제 분당우리 교회에서 왕의 자녀 서약식이라는 게 있었는데 같은 프로그램이어서 그걸로 대체해서 했고요. 등굣길 하이파이브, 애들 이제 새학기 개강하면 어, 학교 앞에 가서 등굣길에 하이파이브 해주면서 학교마다 이렇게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이것도 안 했네요. 고난주간에 페북을 통해 라이브 큐티를 진행하겠습니다. 이것도 다른 방법으로 진행한 것 같아요. 핫도그 데이 하겠습니다. <laughs> 햄버거 데이 하겠습니다. 뭐 어, 이것도 스쿨 파송 예배 뭐 하반기에도 한번 똑같은 거 하겠습니다. 뭐 피자 데이, 막 먹는 프로그램 엄청 넣어놨네요. 국내 단기 선교 가겠습니다. 이거 국내 단기 선교 다녀왔고요. 홈커밍 데이, 졸업한 사람들 불러다가 후배들 위해서 조금 공연도 하고 뭐 간식도 쏘고 그런 프로그램 만들어 보겠다 했는데 이것도 <laughs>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뭐 된 게 하나도 없네요. 예. 고삼 졸업여행 가겠습니다. 요거 갔고요. 제가 보니까 사역 계획한 대로 된 건 아무것도 없고 제가 부임해서 적응한 다음에 만들어낸 프로그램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랫부분에 이것들은 이런 사역들입니다. 제가 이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제가 하고 싶은 사역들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력서, 자기소개서, 사역계획서를 작성하고 나면 설교 영상도 이제 제출하셔야 할 텐데요. 지금 사역하시던 교회가 영상이나 음향 시스템이 좋아서 본인이 설교했던 것들이 잘 녹화되어 자료로 남아 있다면 그 중에서 잘했던 거 골라서 제출하면 되겠지만, 교회 여건이 좋지 않거나 환경이 좋지 않은 교역자들은 자기의 설교 영상들이 남아있지 않은 경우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평소에는 설교 영상 촬영하지 않다가 내가 사역지를 이동한다고 갑자기 설교 시간에 휴대폰 놓고 촬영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그런 경우에는 아마 개인적으로 설교 영상을 따로 녹화하셔야 할 겁니다. 신대원 우리 전도사님들도 이런 경우가 많으실 것 같고요. 이런 경우에 제가 조금 조언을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 설교 영상에 있어서 화질과 음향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원서를 검토하는 사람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감정을 움직여야 되는데 이 설교 영상에 이미 화질이 너무 좋지 않거나 음향이 엉망이면 짜증나잖아요. 어, 뭐야 이게. 그러니까 확 점수가 낮아져요. 그래서 제가 좀 제안 드리고 싶은 것은 휴대폰으로 찍어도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요즘 휴대폰 카메라 다 잘 나와서 막 특별히 막 캠코더로 찍어야 되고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 마이크는 꼭 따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마이크도 따로 구매하실 필요 없어요. 휴대폰 녹음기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들이 신대원 어떤 강의실에서 설교 영상을 녹화하신다, 아니면 하다못해 집에서 하신다 할지라도 교탁이나 강대상 아니면 보면대 위에 녹음기 켜놓고 한 이 정도, 이 정도 거리에서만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놓고 그냥 막 설교한 다음에 이 영상과 녹음 파일을 편집 프로그램에서 합치기만 해도 훨씬 음질 퀄리티가 높아집니다. 여러분들이 편집하는 과정에서 설정을 잘못하셔서 지나치게 화면이 저화질이 되거나 음질이 찢어질 듯이 잘 안 들리게 주변 소음 많이 들어가게 영상이 도착하면 어 이게 정말 짜증스러워져서 점수가 확 떨어져요. 싱크가 맞지 않는 영상은 최악입니다. 에이, 누가 원서 접수하면서 이런 영상을 내? 아니요, 여러분.
저는 수도 없이 많이 봤습니다. 앞서 자소서 소개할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니 자기를 뽑아달라는 서류를 작성해서 파일을 제출하면서 이런 파일을 제출한다면 이렇게 성의 없이 하는 사역자를 과연 우리가 뽑아야 되는가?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화질, 음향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이 부분 꼭 챙겨서 영상 촬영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좀 제안 드리는 것은 꼭 여러분들이 영상을 촬영하실 때 청중을 놓고 하십시오. 신대원생들이 촬영한다면 동기들 두세 명 앞에 앉혀놓고 촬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정에서 촬영하실 경우에도 아내나 부모님, 가족들을 앉혀놓고 꼭 설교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아무도 없는 곳에서 나 혼자 막 설교를 하잖아요. 아무리 자연스럽게 한다고 해도 너무 잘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뭔가 비장하고 뭔가 딱딱하고 뭔가 너무 이렇게 부자연스러워요. 그런데 앞에 청중들이 있어서 그냥 이야기하듯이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그게 자연스럽고 호감을 불러 일으킵니다. 그래서 설교 영상 촬영할 때는 화질, 음향 꼭 신경 쓰자. 그리고 앞에 청중을 놓고 하면 훨씬 더 좋다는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우리가 어떤 교회에 지원할 때 필요한 모든 서류를 준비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제출해야 하는가? 보통 이메일로 제출하잖아요. 저는 피디에프로 묶어서 제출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해당 교회 공고에 그렇게 적혀 있지 않더라도 이력서, 자기소개서, 사역계획서 뿐만 아니라 설교 영상까지 묶어서 피디에프로 제출하면 너무 좋아요. 아니 목사님, 설교 영상을 어떻게 피디에프로 제출합니까? 설교 영상을 보통 이메일 파일 첨부로 보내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물론 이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지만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화질, 음향 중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고화질, 고음질로 어, 촬영을 했어요. 그럼 용량이 크겠죠. 그러면 이 기가, 삼 기가 만약에 이런 영상이 도착을 하게 된다면 이 영상을 다운받아야 되는 사람이 다운 눌러놓고 이 기가, 삼 기가 다운될 때까지 이러고 이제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개인 유튜브 채널에 일부 공개로, 일부 공개로 업로드한 다음에 그 링크를 전달해 주시면 훨씬 더 영상 보기가 쉽습니다. 다운로드 받지 않고 피디에프에 적혀 있는 그냥 링크를 그냥 딱 클릭하면 그 설교 영상이 바로 탁 뜨는 거예요. 얼마나 보기 쉬워요. 서류를 검토하는 사람을 배려하는 일일 것 같아서 저는 피디에프로 묶어서 심지어 설교 영상까지 유튜브 채널에 올린 다음에 이렇게 전달하시면 조금 더 센스 있는 제출 방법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마지막으로 드물지만 어떤 교회는 동역자 추천서를 써내라. 네가 이전 교회에서 정말 열심히 사역하고 사랑받았다면 주변 동역자들로부터 이 사람 이런 교역자라고 추천을 좀 받아와라 라는 교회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주변에 있는 동역자분들께 이런 거 써달라고 부탁드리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교역자들이 이런 걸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막막하실 거거든요. 그럴 때는 이 예시를 한번 보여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이 년 전에 어떤 교역자를 추천했던 내용인데요. 동역자 추천서는 검증을 하기 위해 보는 문서이기 때문에 막 두 페이지, 세 페이지까지 갈 필요가 없습니다. 한 페이지에 끝내면 저는 된다고 생각하고요. 역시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런 식으로 제가 이 교역자의 특징에 대해서 정리를 했어요. 첫 번째로는 이 서두에 이제 들어가면서는 이 전도사님은 우리 교회에서 몇 년 동안 섬겼습니다. 정말 계속해서 함께 하고 싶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사역지를 찾게 됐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교역자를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추천합니다 라고 적었었고요. 이 당시 제가 이 내용 적으면서 되게 눈물을 글썽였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제 마음속에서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 막 이런 노래가 <laughs> 흘러나오는 마음으로 이 교역자를 추천했거든요. 어, 뭐 이렇게 썼죠. 우리, 우리라고 썼어요. 애정이 이제 많기 때문에 우리 누구누구 전도사는 중심이 바로 서 있는 교역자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근거들을 적고요. 우리 누구누구 전도사님은 설교를 잘했습니다. 우리 누구누구 전도사님은 실력이 있습니다. 청소년 사역자로서 실력이 있습니다. 우리 전도사님은 성실한 교역자입니다. 우리 전도사님은 팀 사역을. 그러니까 교회들이 여러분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어, 잘하는 교역자가 있어. 너 잘해? 알겠어. 네가 보내준 어떤 사진이나 영상이나 자소서나 뭐 이력서 이런 것들을 보니까 너 잘할 것 같아. 그런데 너, 너 잘한다고 잘난 척하는 교역자는 아니야. 너 오면 다른 교역자들과 어우러져서 함께 잘할 수 있니? 이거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우리 누구누구 전도사님은 참 팀 사역을 잘했습니다. 또 우리 전도사님 사실은 계속 함께 있고 싶었습니다. 보내고 싶지 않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보내게 됐습니다. 참 귀한 동역자를 떠나보내는 아쉬움으로, 그러나 더 좋은 사역지에서 마음껏 사역하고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땡땡땡 전도사님을 마음 다해 추천합니다. 이렇게 추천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작성할 내용은 아니겠지만 누군가에게 추천서를 부탁하실 때 그분이 막막해 하신다면 이 영상을 한번 보여주시면 작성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우리가 새로운 사역지에 지원할 때 어떻게 서류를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원서가 통과가 되면 언제 언제 면접 보러 오세요 이렇게 연락이 오시겠죠. 그래서 면접 보러 갈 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어떻게 면접을 보면 더 좋을지 면접 노하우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진로 코칭 영상을 올리고 나서 메일이나 전화로 연락들을 많이 주세요. 제가 답변을 드린 것도 있고 답변을 못 드린 것도 있는데, 제가 안면이 없고 그분의 성향과 그동안의 사역에 대한 이해가 없이는 아, 이 진로에 대해서 상담하는 게 너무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 영상을 많이 많이 참고해 주시고, 저도 최대한 이 영상 안에 많은 것들을 담아낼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여러분들이 새로운 사역지를 지원할 때 실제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내용으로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